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림책이 좋아요. 그죠?
네. <laughs>
<laughs> 그죠? 오늘 몇 번째 시간이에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세 번째. 아유, 이렇게 쭉 하면은 한 3,000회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그랬으면 좋겠네요.
아, 좋겠어요.
네.
네, 그렇게 될 겁니다.
<laughs>
네. 자, 오늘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네, 소개해드릴 앗 뜨거 신간 그림책은 바로 여기 있는 모모입니다.
네. 네.
일단 박수치고 시작할게요.
아, 예, 예.
<laughs> 제가 이 모모를 보고요.
네.
또 보고요.
네.
또 보고 또 보고 있어요. 모모를 보는 내내 어렸을 때 즐겨보던 만화들이 생각나더라고요.
네. 네, 네.
들장미 소녀 캔디나 아니면 달려라 하니 같은 그런 것들이 자꾸 오버랩이 되면서 하고 어렸을 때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책이에요.
음. 음. 네, 오래 되면서. 네. 아, 그렇구나.
네, 여기 딱 표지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캐릭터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게 홀릭이라 그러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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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져든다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뭔가 눈망울에서부터 초롱초롱하고 당찬 느낌이 나는 친구라서 제가 너무 애정을 하게 되고 이렇게 소개하려고 가져왔습니다.
네.
네.
그럼 어떤 책인지 좀 잠깐 소개해 주시겠어요?
한적한 마을에 오두막집에서 사는 모모인데요.
네. 네.
할머니랑 단 둘이 살고 있어요.
아빠도 같이 살지 않았나요?
아빠는 배 타고 일하러 나가셔서 아빠를 너무 그리워하면서 아빠가 돌아오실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살고 있는 모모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안타깝게도 엄마는 안 계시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모모를 바라보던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그렇게 썩 곱지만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그런데 너무 멋진 게 그런 것 따윈 전혀 상관없어 라는 그런 행동을 보여주거든요. 너무 당차고 밝은 느낌으로 세상을 막 멋지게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고요.
네네. 네.
들판, 공터 이런 데서 아이들을 만나는데 그 중에 한 남자아이가 너네 할머니가 너를 못 가르쳐서 막 이러면서 다 비하하는 그런 발언을 하거든요.
네, 네. 네. Oh my God! 그런 재수없는 자식이, 네.
<laughs> 근데 저 같으면 상처받고 그냥 집에 가서 울었을 것 같은데 모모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굉장히 멋지게 리액션을 해주면서 너무 통쾌하다는, 네.
네네. 아.
남한테 해를 가면 안 되지만 굉장히 통쾌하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너무 다행인 거는 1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
아, 예, 그렇죠. 아.
<laughs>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laughs>
이 모모를 출간하게 된 계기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아, 이걸 제가 출간했나요?
<laughs>
<laughs> 북극곰 출판사에서 이제 그림책이 중심이 돼서 출간이 됐지만 그래픽 노블을 또 좋아하는 그래픽 노블의 팬으로서 그래픽 노블 시리즈를 만들고 싶었고요.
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지적인 사람은 아닙니다.
어?
책을 굉장히 직관적으로 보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모모도 이렇게 재밌는 책인지 표지만 보고 알았다고 해야 되나?
어.
<laughs> 담당자 제롬이 영어로 이 책이 되게 좋은 책이라고 말은 했지만 제롬이 설마 이 책만 좋다고 했겠어요?
음.
<laughs> 제롬이 몸담고 있는 그 까스텔만이 이 그래픽 노블 브랜드로 이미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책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보여줬는데, 제 심장을 끌어당긴 책은 이 책 한 권밖에 없었어요.
음. 어.
나 이 책 할 거야. 더 이상 설명하지 마. <laughs> 다른 건 필요 없어. 그래서 그렇게 계약을 했고 역시 나의 감은 옳았어. <laughs> 부모님이 어떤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키우실 때?
아, 저를 어떻게 키우셨냐고요?
예, 예, 네, 네, 네.
그 시절 다른 친구들처럼 아주 귀하게 컸어요.
네.
<laughs>
부모님이 바랬던 내가 어떻게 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거가 있었을 것 같고, 자라면서 그냥 그걸 쭉 따르셨어요?
음. 네.
아니면 본인은 본인이 원하는 게 있어서 또 다른 방향으로 가거나 부모님하고 갈등을 빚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안에서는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이런 마음이 계속 맴돌았는데 엄마가 짜준 플랜대로 쭉 커나갔던 아이인 것 같아요. 정말 진지하게 진로에 대한 고민은 사실 아이를 낳고 나서 <laughs> 느지막이 <laughs> 하게 됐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이한테 어떤 부모인 것 같아요?
엄격한 엄마이긴 하거든요.
네네.
엄마로서 좀 이렇게 단호하게 하는 스타일인데 또 그거에 비해서 매일매일 뽀뽀해주고 매일매일 사랑한다고 하고 매일매일 안아주는 그런 엄마예요. 표현을 많이 하는 엄마.
우리가 모모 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모모를 좋아하시는 게 이제 추억 여행도 되지만 굉장히 당차고 용감하고 순수한 모모의 어떤 행동, 표현, 꿋꿋하게 크는 모습에 감동이나 통쾌함을 같이 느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본인이나 본인 아이랑 모모랑 이렇게 셋을 비교하자면 <laughs> 어떤 것 같아요?
일단 세상을 살아가는 그 당당함을 1순위로 꼽자면 모모가 1등, 그다음에 딸이 2등, <laughs> 제가 꼴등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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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렇죠.
네.
좀 당당하게 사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사실 계속 이렇게 시선이 가는 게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아, 그러세요?
네네.
네네.
모모를 구매하시면 북극곰에서 또 선물을 주시잖아요.
아, 그렇군요.
<laughs>
제가 잊고 있었어요. 네, 이겁니다. 네.
너무 예뻐요.
이쪽도 있습니다. 네.
이런 생각을 저는 못했어요. 다행히 북극곰에는 젊은 피들이 있잖아요. <laughs> 혹시 스티커 많이 쓰시나요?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선물로 좀 넉넉히 받아가시고요.
네. 와우.
네, 네, 네.
<laughs> 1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2도 나올 거라고 했는데 모모 2 도대체 언제 나오나요?
네. 네. 곧 나옵니다. 곧.
<laughs> 그러니까 언제?
<laughs> 8월을 넘기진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작업하고 있어서 곧 나옵니다. 곧. 네, 곧 나옵니다. 네.
<laughs> 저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모모, 얼른 나와라. 얼른 나와라.
와. 이번에 이루리 편집장님께서 소개해 주실 신간은 어떤 책인가요?
네. 네. 제가 소개해드릴 신간 그림책은 우리의 모든 날들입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조금만 소개해 주세요.
에메를 아저씨라고 부르는 누군가가 에메 아저씨 얘기를 하는데 에메 아저씨의 일생을 애매하게 7살부터 <laughs> 들려줍니다.
네.
그러니까 에메 아저씨는 7살에 사진기, 카메라를 선물 받으면서 자기 주변의 아름다움에 눈뜨게 됐다라는 게 이제 이야기의 시작이에요. 그 이후로 어떻게 봄을 즐기게 되고 여름을 즐기게 되고 이것들을 쭉 인생을 얘기하는데 누가 얘기하는지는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이상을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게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게 누구인가? 이게 이제 이 책의 재미의 어떤 절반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 이상은 말 못 아시죠?
네. <laughs> 네.
네, 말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상의 가치를 발견하게 되는 계기가 있잖아요. 주변에. 사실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게 많고 보지 못하는 게 많은데 보게 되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 경험 때문에 일생이 바뀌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30살 전까지는 그림책이라는 걸 본 적도 없고 <laughs> 30살에 우연한 기회에 그림책을 봄으로써 그림책의 아름다움에 눈뜨고 그리고 이제 일생이 바뀐 거잖아요.
네.
그 애매 아저씨한테 카메라가 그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 애매 아저씨가 되게 좋아하는 장소가 계속 변화되는 모습을 우리의 모든 날들이 그림책에서 담고 있는데 혹시 이루리 편집장님께서 오래도록 기억하고 있는 추억의 장소가 한 군데 있다면 어떤 곳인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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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으로 볼로냐에 가서 살고 싶은 <laughs> 볼로냐 도서전 때문에 해마다 가면서 거기서 여행 가이드 하시는 분도 모르는 식당을 제가 가이드한테 안내해 주기도 하고 볼로냐 곳곳에 좋은 추억이 많이 있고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언젠가 우리 출판사의 이태리 지사를 볼로냐에 내고 볼로냐에 가서 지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 오. 네.
그때 저를 직원으로. <laughs> 네, 저의 꿈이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아, 네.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날들 그림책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을 묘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리고 그 이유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마을에 이제 뭐가 떨어지거든요. <laughs> 아, 그게 좀 좋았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뭔가가 아주 안전하게 착륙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운석이 떨어지듯이, 예, 떨어진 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원래 살고 있던 마을 분들이 어쨌든 웰컴하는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두렵고 재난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정말 다른 느낌인데도 불구하고 웰컴하는 그게, 예, 현실에서 과연 가능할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네.
네.
그것이 아주 자연스럽게 자연 속에 이렇게 어우러지잖아요.
네.
아시죠? 우리는 알고 있어. <laughs> 작가가 그런 상상을 했다는 게 너무 기특하고 칭찬해주고 싶고 막 그렇습니다.
네. 좋은 그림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고맙습니다. 네. 안녕.
그 뭔가가 수포인가요?
수포죠. 이걸 얘기하면 다 수포로 돌아가요. <laughs> 아시겠죠? 네, 네.